청약 일정만 바라보면서 집을 알아보고 계신가요? 분양 전문가들은 시장의 흐름과 현장의 분위기만 봐도 미분양 잔여 세대와 미계약 무순위 청약이 나올지 예측할 수 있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곳이 바로 이러한 현장인데요. 이십일 일 특별 공급에 이어 이십이에서 이십삼 일 일, 이 순위 청약에 들어가는 이번 현장은 청평 수자인 더 퍼스트입니다. 소량의 잔여 세대와 미계약 무순위 청약이 발생될 것으로 예상되니 현장 상담사와 실시간으로 소통해서 정보 받아보시길 바랍니다. 참고로 저희 채널을 구독해 놓으시면 서울 수도권에서 갑자기 발생하는 부동산 줍줍 정보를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청평 수자인 더 퍼스트는 지상 최고 이십오 층 네 개 동에 전용 면적 오십구에서 백십삼 제곱미터 규모로 총 오백오십일 가구입니다. 가평군 내에서는 가평자이에 비해 사십육 가구가 더 많은 가평군 최대 규모의 단지인데요. 청평 전역이 두루 보이는 구릉지의 자리에 사방을 조망할 수 있다는 점이 최대 장점입니다. 단지 앞에 약 삼천삼백오 제곱미터 정도 되는 어린이 공원과 청평중학교가 위치해 있기 때문에 개방감이 뛰어나며 북한강과 조종천, 축령산, 호명산 등 가평의 천혜 자연 환경을 가족과 함께 누릴 수 있는 입지입니다. 최근 전기차 화재로 아파트 입주민들의 불안감이 높아지고 있지만 해당 단지는 충전시설 서른네 개 모두 지상에 배치 예정하면서 안전에도 심혈을 기울였습니다. 향후 GTX-B 노선 연장도 분양 호재로 작용할 전망입니다. 청약 분위기가 좋았던 이천이십일 년에는 유명 브랜드 세 개 단지가 가평에서 분양됐는데 일 순위 경쟁률이 최대 두 자릿수를 웃돌면서 모든 브랜드가 완판된 적이 있었습니다. 이번에 분양되는 청평 수자인 더퍼스트는 세 개 단지보다 청평역에 더 가깝고 지역 최대 규모이기 때문에 성공적인 분양을 예상하고 있습니다. 다만 시장 분위기가 관망세를 보이기 때문에 소량의 미분양 잔여 세대와 미계약 무순위 청약이 발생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계약금은 분양가의 오 퍼센트로 계약 신청금은 오백만 원입니다. 중도금 대출은 무이자이며 전매 제한은 육 개월입니다. 주력 타입은 사백십칠 가구가 공급되는 전용 팔십사 타입으로 오십구 타입은 사십육 가구, 백십삼 타입은 팔십팔 가구가 공급됩니다. 평당가는 천이백팔십만 원으로 팔십사 타입의 평균 분양가는 사억 천오백만 원입니다.
공사비와 인건비가 계속 상승하는 현재 지역의 대장 아파트이면서 분양가도 합리적인 해당 현장은 한 번쯤 체크하고 갈 만한 현장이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좌측 상단의 번호를 통해 현장 담당자와 상담도 받아보시고 미분양, 미계약 청약 정보를 실시간으로 받아보시길 바랍니다. 이상 오늘의 컨텐츠는 마무리하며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아울러 저희 채널을 구독해 놓으시면 서울 수도권에서 갑자기 발생하는 미분양 잔여세대, 미계약 무순위 청약, 조건 변경 줍줍 분양 정보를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하늘을 봐야 별을 땁니다. 감사합니다.